스텔라의 어떤 올해 성과를 보니까 음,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라는 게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리플 보유량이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스텔라 물량으로 가지려고 조금씩 이렇게 추매를 하고 있는데, 어, 스텔라는 뭐 최근에 추매는 안 했고 이제 곧 할 생각이에요. 어차피 리플이 잘 되면 스텔라도 같이 갈 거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주고 항상 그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저는 스텔라의 어떤 이런 디벨롭 상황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스텔라 재단에서 직접 한 멘트예요. 의미 있는 성취가 있었던 한 해였다. 근데 보고 있으면 정말 의미 있는 성취라고 표현할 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텔라 루멘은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제드 맥케일럽이 창시한 프로젝트죠. 공동 창시를 했죠. 리플 공동 창업자고 리플의 씨티오를 역임을 했고 리플 XRP 고래 중에 한 명으로서 리플이 좀 가, <clears throat> 리플이 좀 갈 것 같으면 가지고 있는 엑스알피를 덤핑해가지고 리플 시세를 덤프하게 <laughs> 만들었던 뭐 그런 인물이죠. 이 사실 이 사람이 이거 어마어마한 인물이에요. 이 당나귀 사이트 아시죠? 덩키스. 이 피투피 거래 사이트 이거 만든 사람이에요. 엄청 이 성구안이 있는 사람이에요. 마운트 곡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해킹 당했던 추억의 마운트 곡스. 설립했을 때까지만 해도 전 세계 최대 규모의 거래소가 마운트 곡스였습니다. 어마어마한 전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경력, 커리어가 굉장히 훌륭하죠. 리플 공동 개발했고 씨티오까지 역임을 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좀 머리를 썼죠. 리플을 먹기 위해서 크리스 라슨을 내쫓고 자기가 리플 씨이오가 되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이제 역풍을 맞았죠. 크리스 라슨과 이제 그 지금 누구야, 빵형 브래드 갈링하우스랑 같이 이제 이사진들이 오히려 이제 제드 맥켈럽을 내보낸 거예요. 그래서 리플에 쫓겨나면서 이 퇴직금이랑 지분으로 가지고 있던 엑스알피가 어마어마했잖아요. 그거를 몇 년 내내 덤핑하다가 최근에 다 팔았습니다. 몇 달 됐어요. 몇 달 전에. 그런 사람이에요. 이거 어마어마한 사람이죠. 참, 아니 비주얼도 괜찮죠. 이 정도면 약간 그 코딩하는 사람 <laughs> 개발자 치고는 비주얼도 괜찮고 제 돈도 엄청 많고 또 이런 또 어마어마한 또 경력들이 있어요. 훌륭한 사람입니다. 뭐 리플과 관련해서 참 우리를 괴롭혀가지고 <laughs> 싫어하는 사람 되게 많은데, 네, 그래서 스텔라 개발재단이 이제 발표한 게 올해 결제 건수가 삼억 사천오백구십만 건이었대요. 그래서 total payment의 퍼센테이지를 보니까 백칠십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답니다. 계정수, 그러니까 어카운트가 칠백칠십삼만 개, 십칠 퍼센트. 와, 칠백칠십삼만이 아니라 칠백삼십칠만 개네요. 오타. 칠백삼십칠만 개, 그래서 십칠 퍼센트가 올랐다. 작업 처리 건수 다 합치니까 삼십육억 건인데 구십이 퍼센트 증가했다. 어쨌든 뭐 약세장이라고는 하지만 나름 빡세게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게 이렇게 데이터로 나와줬습니다.
또 일일 거래량 증가세를 보니까 일 점 팔칠 배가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아, 일 점 팔구 배. 아, 이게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오타가 좀 있네요. 일 점 구 배 가까이 증가했다. 그래서 뭐 성장세가 이렇게 확인되니까 반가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포인트, 제가 오늘 스텔라를 다루는 이유고, 리플 홀더분들이나 이 스텔라루멘 홀더분들께서는 이걸 잘, 소로반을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소로반이 smart contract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스텔라 네트워크의 smart contract 플랫폼이에요. 스텔라 개발재단이 올해 초에 이제 올해가 지날 때가 되면 스텔라루멘 네트워크에서도 smart contract 구현이 가능하다. 우리도 이더리움처럼 할 수 있어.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게 지금 소로반이에요. 지금 testnet에서 가동 중이고 내년 중반에 이제 mainnet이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이제 대충 이 정도가 되면 약간 이렇게 조금 초기 좋으신 분들은 생각을 하시겠죠. 어, 내년 중반 mainnet. 그러면 스텔라루멘의 이 소로반 mainnet 출시 호재와 더불어서 어, 이때가 얼추 리플 소송 종료 전후 시점일 것 같은데, 아, 그럼 이천이십삼 년 중반쯤에는 아하, 리플 스텔라 이 형제들의 어떤 의미 있는 호재 상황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구나. 이런 상황들을 바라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스텔라루멘 홀더분들은 이런 거 지금부터라도 좀 보시고 대응하실 분들은 대응하시고 판단 알아서 하시는 건데, 이거는 이제 호재잖아요. 되게 의미 있는 호재죠. 스텔라 네트워크에서 smart contract 플랫폼이 이미 testnet 가동 중이고 내년 중반에 mainnet까지 출시가 된다. 와, 이거 되게 흥미롭죠. 어떤 스텔라 네트워크의 확장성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어서 어, 뭐 그런 부분입니다. 이번에 올해 있었던 스텔라루멘의 파트너십 중에서 가장 상징적인 걸 꼽자면 당연히 머니그램이죠. 최근에 이제 리플 파트너가 머니그램이랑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이제 장기적으로 잠재적으로 리플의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저희가 며칠 전에 짚어봤잖아요. 근데 스텔라 개발재단도 뽑, 딱 뽑아요. 머니그램과 이 머니그램 액세스를 출시했는데 이게 어, 글로벌하게 on-off ramp, 이 fiat money를 즉각적으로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지금 성과를 이뤘다라는 거예요. 머니그램과 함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참, 아, 열심히 일했네. 이 녀석들 참 이 리플의 후광에 가려져서 죽었나 살았나 싶었는데, 특히 시세 보고 있으면 어, 저 쟤네 뭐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는데 뒤에서는 이렇게 열심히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부분들이 스텔라의 어떤 비전을 보여주는 굉장히 의미 포인트가 되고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머니그램 액세스의 실제 사례를 저, 이 거론을 하면서 어, Pioneering the Future of Aid Delivery, 그러니까 이 구호 지원에 있어서 미래적인 어떤 혁신을 우리가 개척하고 있어. 이게 진짜 이게 멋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보통 구호재단에서 이게 오지에 뭔가 이렇게 구호 물품이나 구호금을 전달할 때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런데 스텔라루멘이 지금 스텔라 네트워크가 머니그램이랑 머니그램 액세스를 통해서 진짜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신속하게 현금 지원, 구호단체를 현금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구호, 자선봉사, 자원봉사 이런 것들의 어떤 미래 상황을 좀 바라볼 수가 있죠. 특히 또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 쪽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이비엠이 초기에 굉장히 든든한 파트너로 후원도 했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참 바라보시면 기회의 땅이잖아요. 지금 아프리카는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 바라보기에. 카르다노 찰스 호스킨슨도 빡센 업그레이드 끝내고 나면 막 바로 아프리카부터 가잖아요. 휴가 겸 이제 약간 그냥 어떤 국빈 대접도 받을 겸 해서 막 돌아다니잖아요, 아프리카. 아프리카가 지금 블록체인 업계에선 기회의 땅입니다. 오죽하면 카르다노에서 아프리카 스페셜이라는 타이틀을 만들어서, 야, 에티오피아였나요? 제가 나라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야, 이 나라 교육부랑 우리가 파트너십을 맺어서 이 나라 아이들의 모든 교육의 이 결과들을 기록을 할 거야. 어디에? 카르다노 블록체인에. 그래서 이 수정할 수 없는, 조작할 수 없는 이 블록체인 기록을 통해서 맞춤형 교육을 제공할 거야. 뭐를 통해서? 블록체인을 통해서. 의미 있죠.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지금 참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남아공대학교에서 지금 그런 코스도 마련돼 있더라고요. 그 지금 블록체인 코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몇 년 뒤에는 남아공으로 몇 년 유학이나 갔다 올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남아공 내지는 사이프러스 맞나? 사이프러스 조그만한 그 지중해 도시국가 있잖아요. 사이프러스. 그 국가에도 이, 이 세계 최초의 crypto 공부를 할 수 있는 crypto 석사 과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몇 년 뒤에 조금 이렇게 좀, 어, 한번 리플 잘 되는 것 좀 보고, 예, 시간적인 여유가 좀 더 생기면 그때는 아프리카나 어디 사이프러스 같은 데 가서 공부를 좀 해볼까 이런 생각도 요즘엔 가끔씩 좀 들더라고요. 너무 의미 있는 장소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서 여덟 개 기업에 이만큼의 액수를 또 투자를 했대요. 펀드 자금을. 생태계 확장도 잘하고 있고 커뮤니티에 대한 지원도 지금 개발자 이니셔티브 지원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이백삼십만 달러를 엑스, 이게 스텔라루멘으로 지원을 했대요. 뭔가 해커톤 같은 뭐가 있었나 봐요. Awarded라는 표현을 쓴 거 보니까. 그래서 지원자가 삼백사, 위너가 서른여섯, 뭐 이렇게 뭐 했다, 했대요. <laughs> 이게 구체적으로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하나하나 일일이 다 follow-up을 하지 않아서. 그런데 이 정도로 어, 커뮤니티 구축을 위해서도, 그러니까 건강한 커뮤니티를 빡세게, 이게 디앱 활성화를 위한 어떤 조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잘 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래 볼륨도 많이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급등을 뒷받침해주는 거래 볼륨이 있었다. 특히나 무엇보다 비트코인과 decoupling된 흐름이 이런 약세장에서 엑스알피를 더 주목받게 만드는 요인이다 라고 코인게이프가 오늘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최고의 퍼포먼스 좀 많이 빨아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암호화폐 침체기에 이런 엑스알피 단기 급등세가 확인이 돼서 거래 볼륨도 이렇게 크게 증가를 한 게 의미가 있다. 뭐 단기 대응을 하시는 분들, 음, 아니면 추매를 준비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지금 이게 에스이씨 소송도 아까 누가 이제 대법원 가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 주셨잖아요. 대법원 갈 수도 있죠. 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미국 사회에서 이 암호화폐의 증권성과 비증권성, 이 상품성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그만큼 시간이 더 지연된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가게 되면 와, 이게 앞뒤가 안, 안 맞지 않나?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는데 봐야죠. 뭐 내년에 이제 의회에서 어떤 식으로든 규제권과 관련된 부분을 이제 입법화 과정을 지금 이제 회기가 바뀌잖아요. 손바뀜이 나잖아요. 의회, 미국 의회가 상하원이 이번에 선거했으니까. 그래서 자리 교체가 나니까 새로운 회기가 시작되면 이제 암호화폐 법안 처리에도 이제 속도가 붙지 않을까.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중국, 러시아 저렇게 난리치고 있지. 어, 미국에선 또 어, 뭐 몇몇 암호화폐 친화적인 의원들이 빨리빨리 좀 입법하자고 또 뭐 거품 물고 있지 해서 이천이십삼 년이 여러모로 조금 재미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대법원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저, 전반적인 감싸고, 감싸안고 있는 환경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어, 대법원 가면 시간이 너무 걸리는데 전 이 생각이 좀 들어요. 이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힌먼 스피치 절대 공개하면 안 됩니다 라고 지난주에 에스이씨가 법원에 요청했을 때 저희가 같이 살펴봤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laughs> 비판 여론이 뭐 이번 주 들어서, 그러니까 주말 거치면서 여기저기서 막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나오는 거에 대한 기사화가 이제 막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에스이씨의 논리가 참 궁색합니다. 계속 특권 문서다. 에스이씨 내부 특권 기밀 문서 디피피의 보호를 받는 이 privileged 된 document다 라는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약 이런 에스이씨 내부 문건이 공개가 되면 앞으로 다른 소송에서 에스이씨가 이 상황 자체로 불리해진다라고 뭐 되도 않는 소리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뭐 so what 어쩐다고 뭐 그런 말 하고 싶죠. 근데 빌 모건 저희가 가끔 한 번씩 이제 조금 짚어볼 때가 있는데 이 사람이 그래요. 그러니까 에스이씨는 지금 토레스 판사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이를테면 패소 결, 에스이씨 패소 결정을 내리면 우리 항소할 거야. 다시 판단 받을 거야. 이거를 위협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잠시만요. 제가 표현이 아, 제가 뭘 본 게 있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서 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이씨가 얘기하고 있는 게 토레스 판사는 힌먼 문서 공개 권한 없다. 왜냐면은 어차피 니네 뭐 공개해봤자 어차피 우리는 만약에라도 우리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에스이씨가 힌먼 문건 공개를 놓고 항소 여부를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거꾸로 생각을 하면 힌먼 문건이 공개된다라는 건 에스이씨가 패소 가능성이 높다라고 에스이씨가 시인하고 있는 상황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재밌는 거예요. 예, 이렇게까지 거품을 물고 있다라는 게. 그래서 저기 제레미 호건이 그래요. 어, 어디 갔지? 제가 뭘... 아, 여기 있다. 제레미 호건이 그래요. 에스이씨가 이 문제에 있어서 뭐 백 번은 숫자적으로 이게 백 번이 아니고 여러 번 법원이 특권 아니다 이렇게 명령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걸 이제 백 번 패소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특권 주장하고 있다. 그렇게 수십 번씩, 아, 수십 번은 아니고 열 번 좀 안 돼요. 다섯 번은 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다섯 번 정도 되나 보다. 그 정도 이제 법원에서 그거 특권 문서 아니야. 그러니까 공개해. 이렇게 명령했던 게 그렇게까지 했는데 여전히 특권 주장하고 있다. 아, 대체 진짜 아, 여기 있네요. <laughs> 백 번씩이나 했는데 아, 여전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 그래서 아, 나 진짜 궁금해. 아, 대체 뭔 소리가 있길래 이 난리를 피는 거야? 저도 진짜 너무 궁금해요. 우리가 모르는 대체 뭐가 있길래 뭐가 더 있다는 거죠. 재밌게 느껴집니다. <clears throat> 어, 맞아요. 이종현님 말씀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예, 어쨌든 승소 자체, 그 상황 자체 있잖아요. 그 결과. 그게 하나의 일종의 어떤 이, 이 현상, 이 phenomenon 비슷하게 작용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리플이 와 이겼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기존에 눌려있던 모든 거를 분출시키는 한방. 예, 엄청 큰 거, 큰 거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뭐 그냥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또 봐야죠. 결과는 또 모르니까. 이것도 이게 루이스 코엔이라는 변호사인데 이 사람이 와, 암호화폐가 증권이 아닌 이유에 대해서 오늘의 논문을 발표했대요. 근데 지금 어, 어떤 회사를 대신해서 그 amicus brief를 아 패러다임 이 패러다임 아니, 그 리플의 우호적인 amicus brief를 제출했던 이 패러다임을 대신해서 어, 소송에 참여하게 해달라. 그러니까 의견을 제출할 수 있게끔 기회를 달라. 갑자기 이렇게 뜬금없이 지금 다 늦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만약에 법원이 오케이 하면 이것도 재밌죠. 재밌으실 건데, 왜냐면 지금 약식재판 브리핑은 공식적으로 끝났잖아요. 지금 토레스 판사가 검토하고 있는데 결론 내려고 이 와중에 지금 추가적인 의견을 내달라고 하는 건데, 법원이 어떻게 결정 내릴지 모르겠지만 어 이런 상황까지 지금 벌어지고 있구나라는 것 좀 재밌는 포인트 같아서 네, 제가 아침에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이 리플의 확장성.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게 그 모세혈관, 엑스알피가 돌아다닐 수 있는 그 대동맥 같은 건 지금 많이 뚫려 있죠. 대륙별로. 근데 이제 그 대동맥에서 뻗쳐 나오는 피가 막 엑스알피가 돌아다닐 수 있는 모세혈관이 마련돼야 되는데 어, 디머니 같은 이런 리플의 파트너가 엄청 또 이렇게 빡세게 또 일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의미 있게. 예. 태국에서 글로벌 한 백칠십 개 나라와 지역에 거의 실시간에 가까운 송금을 할 때 비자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비자가. 진짜 의미가 크죠. 뭔가 이렇게 확 느껴지지 않나요? 예. 그래서 비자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만 있으면 신원 확인이 되니까 바로 그냥 쏜다라는 거죠. 디머니가. 아주 재밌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도 표현이 near real time이라고 하거든요. 니어. 거의 실시간이라는 거죠. 지금 한 삼십 분 걸리나 봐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뭔가 뭐 우회를 하나 본데 그 시스템적인 에이피아이 구축 상황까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재밌는 건 그거죠. 첫 번째 포인트는 기존 은행의 어떤 단점을 완벽하게 극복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은 진짜 짜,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지만 저도 달러 송금하고 받고 막 이럴 때 어, 진짜 답답하거든요. 스위프트로 받으면 막 이, 삼 일씩 걸려요. 주말 끼면 오 일. 어, 답답해 죽습니다. 그 사이에 환율이 떨어지면 더 짜증나죠. 예. 그런데 이거 뭐 지금 디머니 통해서도 삼십 분이라고 하니까. 근데 cross border인데 피투피 transaction을 한다라는 거. 와, 재밌죠? 예. 완전 은행이 가지고 있는 지금 어떤 한계점을 너무 간단하게 극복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또 두 번째 우리가 재밌는 거는 와, 리플, 리플 레저 통해서 엑스알피를 활용해서 아, 이런 송금을 거의 실시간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디머니와 비자 사이에 리플 레저가 언제 아무 때나 디머니가 판단만 하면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기술적으로만 되면. 근데 기술적으로 어렵지 않을 거고. 그러니까 리플의 잠재적인 굉장히 의미 있는 호재 상황. 그러니까 결국에는 비자와 연결된다는 게 중요하죠. 보이게 보이지 않게 비자가 이 crypto 커뮤니티 암호화폐 산업에 이 돈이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름의 플레이어로서 지금 더 절시, 더 열심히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